진짜 자켓 가격 너무 훌륭하다고 봐요. 이 패턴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맞아.
정말로 이렇게 나오기 힘듭니다. 요 셋업이 샘플보다 카라 크게 해서 다시 나온다고 했던 셋업인가요? 그런가요?
아, 맞다.
오, 어떻게 그 기억력이, 우리 둘 다 깜짝 놀랐어.
오! <gasps> 그걸 어떻게 기억하시지? 그거 왜냐면 이렇게 해서 제가 막 여기다 테이프 붙여가지고 블랙에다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어머머머 세상에.
제가 이런 핀 나오기 힘들다고 막 그때도 우리 왜 그 뭐냐, 누가 환갑잔치 하시거나 옛날에 이럴 때 요거 치마 스커트에다가 훌라후프 달아놓듯이 그렇게 여러분 서 있는 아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얘는 진짜 꼭 여러분들 이런 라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민도 없이 하실 것 같아요.
블랙 한 번만 입어볼까?
블랙 컬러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이 셔츠에다 입어볼까? 내일 오픈할 셔츠에다가?
셔츠에다가 한번 입어볼까 봐요.
되게 멋있겠다, 그치? 셔츠 어떻게 하면 좋아?
이것도 카키인데 카키가 브라운으로 나와, 지금 답답하게. 이게 안에 폴라도.
잘못됐지? 잘못 나오지?
안에 그래서 블랙 진짜 핏이, 이 패턴이 진짜 죽이게 나온 거야, 정말로.
너무 예쁜 자켓이에요. 핏이 정말로 진짜 예쁜 옷이에요.
요런 절개선 들어가고 요런 아이들이 진짜 예쁘게 나온 거고, 이렇게 셔츠 오픈하면 이런 느낌?
이거 스커트 따로 입으셔도 되고, 제가 저게 너무 좋아서 하나는 이제 없는 걸로도 하고 카라 노카라로 하나 오픈했잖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이제
이 핏이 진짜 너무 끝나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뻐서 카라 있는 걸로도 없어요.
신축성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건 지금 은장단추입니다. 이렇게 은장단추.
자켓들 작년에는 어깨가 뽕긋 올라와서 입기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어깨가 부담스럽잖아요.
이번 연도에는 저 맞아요. 저희 뽕긋 올라오는 애들도 있긴 한데 이렇게 패드도 넣어드리긴 하지만은 여기를 좀 간소화 시켰어요.
살짝 뽕긋.
어깨 핏은 예쁘지만 너무 부담 안 되시게.
기다리셨어.
근데 저는 또 작년에 그 어깨 입기 힘든 아이들이 또 가끔 그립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자켓은 저렇게 입으셔도 예쁘지만 그냥 따로 딴 데다가 그냥 이런 스커트에다 입으셔도 오늘 오픈한 스커트.
<laughs> 워낙 강한 걸 좋아하니까. 다른 아이들.